특강이 있네요. 아, 또 병준의 또 인태야. 아, 네, 김병준 선생님.
네, 아, 그 고대 국문과에서 또 요청이 왔습니다. 네, 그래서 어, 기본 옵션처럼 당연히 하는 것처럼 <laughs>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 류인태 선생님이 첫 원래는 첫 월요일날 하신다 그랬는데 나한테 또 바꿔달라 그래서 바꿔도 드렸습니다. 네, 어, 네, 류인태 선생님 듣고 있죠?
음, 음.
네, 저는 늘 배려를 하고
듣고 있을 거라고 장담하지 마세요. 안 들을 수도 있다, 한편으로.
절대 듣고 있지 않은 거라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원래 그 고대 국문과 아마 비케이 소속 대학원생을 기본적으로 아마 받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게 뭐 오픈된 그 형식은 아닌데 아마 그 연락을 하면 저희 링크를 통해서 뭐, 어, 뭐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지금 계속 신청을 받고 있는 상태고, 네, 그래서 저는 첫날 저렇게 적긴 했는데 일단은 어떤 학생들이 <laughs> 들어올지 몰라서 지금 보고 있는데 고전, 국어 교육, 현대문학, 고전, 뭐 한문학 다 있더라고요.
음,
어학. 그래가지고 지금 어, 어떻게 해야 될까 좀 고민을 하고 있고, 어, 첫날은,
이거 다 다른 라이브러리를 써야 되지 않나요?
네, 그래서 뭘, 아, 그 형태소 분석기를 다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Classical Chinese를 위한 형태소 분석기, 국한문, 현대 한국어 뭐 다 보여줘야 될 것 같고, 그냥 제 생각에 일, 이 교시만 <laughs> 내용만 해도 네 시간이 다 갈 것 같아서, 그래서 좀 걱정이 되는데, 일단 그렇게 되고, 이 일차는 류인태 선생님이 좋아하는 편찬 연구.
음.
이거 겨울학교 때 이거 한, 했다, 하기로 했던 것 같은데, 네, 하여간 이거 한다고 합니다. 네.
그 뭐 조금 전에 뭐 똥 한 거 또 한다 그런 말씀 누가 하시던 것 같은데 이게 그 누가 누구한테 할 수 있는 말이 아닌 것 같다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네, 한 거 또 하는 거 중요한 겁니다. 네, 이제 칭찬한 겁니다.
네.
한 거 또 하는 걸 계속 하는 겁니다.
아우, 재빠른 태세 전환. 아우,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예, 어, 뭐, <laughs> 고려대학교 국어국문학과 대학원생을 위한 특강이라고 하니까, 어, 뭐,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음,
뭐, 이건, 이건 안 들어도 돼요. 예, 김병준 선생님 거 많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예. 네. HUSS 이천이십오 년 역량 강화 프로그램입니다. 야, 고려대학교에서 진짜 많이 하네요.
음,
<laughs> 몇 개를 하는 거야, 대체? 어, 그래서 고려대학교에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사일부터 이월 십삼일, 되게 길죠? 이걸 다 한다는 게 아니고요.
음,
구체적인 거는 요 아래쪽을 봐야 되는데 프로그램 중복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음,
물론 기본적으로는 이게 고대 친구들을 위해서 마련된 거긴 하죠.
음, 음.
네, 뭐 잘 부탁해요. <laughs> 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어떤 커리큘럼이 있느냐를 봤을 때 화질이 좋진 않네요. 이거는 섹션 일, 이는 대면이고요. 네, 섹션 삼는 온라인입니다. 그래서 앞쪽에서는 이제 고려대학교 이동현 선생님과 유영재 선생님께서 인공지능 수학, 딥러닝, 엘엠엠, 네, 소위 말하는 기술 쪽 파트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섹션 이에서는 엄미리 선생님이 이제 러닝 특강을 하시고 실제 컨설팅, 실제 내가 연구를 어떻게 할 것이냐, 혹은 사업으로 벤처로 어떻게 만들 것이냐, 이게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안다고 되는 게 아니고 그 안에 수많은 경험들이 있어야지 실질적인 문제 해결과 세팅이 가능한데 그런 거를 하는 시간을 가지신다고 합니다. 또 그 서울교대의 변수영 선생님께서 인공지능 윤리 특강을
음. 오,
진행한다고 합니다. 왜?
길다. 어.
네?
네, 언어 윤리 특강이 시간이 많이 할애된 편이라고요.
음, 하실 말씀 많으실 거예요. 이런 쪽으로는 진짜 연구를 많이 하신 분이라서, 예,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섹션 삼는 온라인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일월 이십이일, 이십사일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이월 이일부터 이월 육일까지 주루루루룩 가게 됩니다. 제 기억에 토요일, 일요일이 여기 껴있었던 걸로 같은데. 네, 어, 그럴 겁니다. 어, 제가 올리긴 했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네. 아닌가?
아니, 아닌데요?
어, 아니에요?
아, 이, 이 일이 껴있네요.
네, 일요일이잖아요.
이 일, 이 일, 이 일에, 네.
예. 그래서 이렇게 하신다는데, 어, 동국대학교 신정, 어, 혹시
아니요. 그, 예. 그러니까 선생님 아시겠지만 요즘 세대는 그 신정아 사태를 모릅니다. 요즘 대학생들은. 예.
그런가요?
예, 잘 모르고, 예. 사실 이제 신정아 교수님은 뭐, 사실 저는 구십팔 년도부터 오랫동안 알았던 정말 학부 친구고, 예. 그, 일- 일찍이 이제 그 영어 교육에서 이제 그런 컴퓨터를 활용으로 박사를 한 이천십 년, 아니, 이천사, 오 년쯤에 받아 오셨는데, 이제 약간 신정아 선생님 연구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요. 확실히 이렇게 언어 교육 쪽에서는 이렇게 새로운 방법들을 빨리빨리 도입을 하는구나. 그러니까 에이아이 활용한 언어 교육을 하- 원래 하시던 분은 아니거든요. 박사 시절에는. 근데 최근에 이쪽으로 연구도 하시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고, 네. 제가 그랬거든요. 신정아 교수 유명해지고 신정아 동국대 나오면 더 이상 그 불미스러운 사태가 나오지 않고 본인이 알려지도록 해라. 네, 이제 성공을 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어,
그 다음에
그 더 어린 세대들은 신정아, 변양균, 노무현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은 굉장히 어이없는 그 이천십 년도, 이천 년대 그 흑역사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laughs> 그걸 그렇게 자세하게 <laughs> 네, 어, 과학기술인력개발원의 신죽 선생님께서 생성형 에이아이 도구를 활용한 논문 작성, 투고전 검토 방법 및 연구 가이드라인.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laughs> 이게, 어, 근데 두 시간 만에 끝내실 수가 있으려나? 어, 되게 어려운 건데. <laughs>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준호 선생님께서 포스터 에디팅 및 에이아이 기반 번역 일 차시, 이 차시, 삼 차시, 그 다음에 컨설팅까지. 어. 이것도, 이, 얘도 거의 이 정도 돼야지 할 것 같은데, 예. 이 정도면은 튼튼하게 이제 어떻게 하면은 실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포스터 에디팅을 하고 번역을 할 수 있을지 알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또 고려대입니다. 와, 정말 고려대 열심히 한다. <laughs> 네. 고려대학교 민족문화연구원 사전학센터에서 제이십이 기 사전편찬교실을 개최한다고 합니다. 네. 네. 어느 순간부터 이제 줌으로 기본이 되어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부터 이십사일, 어디서 많이 본 날짜 아닌가요? 케이디에이치에서 개최하는 디에이치 겨울학교의 날짜와 일치합니다. 네, 아쉽게도. 그래서 이쪽에서는 기본적인 실무 단위 그리고 사전 편찬 단위에 집중해가지고 거의 뭐 작년 코스도 거의 비슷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매년 새로운 신진 인력들이 그리고 신진 연구자들이 탄생을 하고 그 사람들에게 최소한의 어, 기본적인 숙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비슷한 행사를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되게 부럽습니다. 기본기인데 또 수업 시간에 배우긴 뭐하고 또 집중적으로 배워야 되는 측면이 있는데 또 학기 강의에선 좀 애매하고 이런저런 것들이 압축되어 가지고 있는 어, 사전편찬 교실이지만 우리 디에이치 겨울학교가 우선이다 라고 해봤자 이미 신청이 끝났네요. <laughs> 어차피
아, 끝났어요?
지-, 다, 실무자 아니세요?
아는 척 해봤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뭐 여기 저희 디에이치 겨울학교 안 오시는 분들은 뭐 이런 데 가도 돼요. 예. 디에이치 겨울만 학교만큼은 아니지만 그쵸? 예.
넘어갑시다.
<laughs>